수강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근래에 수강생분하고 유명 강사님의 영어 독해 관련해서 상담을 했었습니다. 그때 수강생분께서 두 가지 고민이 있으셨는데, 첫 번째는 영어 강사님의 리딩 스킬 이제 수업을 듣고 있는데, 영어 강사님께서는 수업 시간에 뭐 이런 지문을 풀 때는 요 앞문장과 그리고 제일 밑에 있는 문장에 요거를 빨리 먼저 읽고 그 다음 풀라고 이렇게 알려주셨대요. 근데 본인이 이제 걱정하는 거는 그런 약간 좀 취지는 이해는 되는데 과연 모든 문장을 그런 식으로 접근해도 되는지 좀 걱정을 했고요. 두 번째는 강사님이 이제 영어 독해 교재가 많이 어려운 편인데 지금 이제 시험이 이제 계속 다가오고 있는데 어려운 교재를 푸는 게 도움이 될지 관련해서 저에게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비슷한 상담 많이 받아왔고 저도 이제 각 강사님들 교재를 리뷰를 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답변을 드렸는데 다른 선생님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고 도움이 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는 뭐 리딩 스킬. 저도 이제 수업 때 영어 독해 수업이 나올 때는 리딩 스킬을 다뤄요. 그래서 제가 우리 수험생들에게 늘 항상 강조하는 게 영어 독해를 풀고 나서 저는 세 가지를 늘 항상 분석하라고 하죠. 첫 번째는 지문 안에서 답의 근거를 찾는 연습. 공무원이나 소방 영어 독해의 장점은 수능에 비해서 또는 편입 영어에 비해서 답의 근거가 지문 안에 다 있습니다. 어떠한 문제도 답의 근거가 없지는 않아요. 그런데 수험생들이 너무 시간에 쫓겨가지고 너무 빠르게 풀다 보면은 근거를 찾지도 못하고 그냥 해석만 하는 거예요. 그리고 감독해를 하게 된다는 거죠. 그러면 독해 문제를 아무리 많이 풀어도 실력이 늘지 않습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거는 단순히 양치기로 많이 푸는 것보다는 차라리 한 지문을 보더라도 그걸로 최대한 분석을 해가지고 그 한 지문 분석으로 여러 지문을 푼 효과를 내는 게 저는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우리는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 시간도 많지 않고 최대한 줄여나가는 공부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풀고 나서는 답의 근거를 지문 안에서 찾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그럼 지문 안에는 재진술되어 나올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이 때때로 뭐 추론을 요구할 수도 있겠죠. 대신에 이때 유의할 점은 여러분들이 주관적인 생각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죠. 왜? 내가 가지고 있는 상식, 선입견, 편견이 들어가는 순간 해석이 왜곡이 되고 내용 파악이 잘못되고 그러면 출제자가 의도한 매력적 오답에 걸릴 수 있다고 했죠. 그리고 오답은 왜 오답인지를 분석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거를 분석하는 게 결국은 독해 원리, 독해 전략, 리딩 스킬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수업 시간에, 독해 수업 시간에는 아, 이렇게 이렇게 이런 유형의 이런 문제들은 이렇게 이렇게 접근을 해보시고 답의 단서는 이런데 이런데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오답을 만듭니다. 다 설명을 해드려요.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독해를 풀고 나서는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나온다. 우리가 실제로 풀 때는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이 나온다 하더라도 어떻게 하라고 했죠? 그냥 일단 읽고 넘어가라고 했어요. 해석이 안 되더라도. 대신에 글을 읽으면서 저는 늘 중심 내용이나 키워드, 주제 이런 걸 밑줄 표시하라고 했죠. 왜냐면 이런 표시를 안 하면은 여러분들이 지문이 좀만 어려워지면 내용이 섞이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은 우리가 시간이 많이 지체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읽고 넘어가되 대신 해석이 안 된 문장의 앞문장과 해석이 안 된 문장의 뒷문장의 관계를 보는 거예요. 중심 키워드 같은 것도 보는 거죠. 둘이 순접 관계인지 역접 관계인지. 그리고 그 해석이 안 된 문장을 여러분들이 유추하시면 됩니다. 이게 실제에서는 실력이고, 대신에 풀고 나서는 그 해석이 안 되는 문장을 독해 노트에 따로 정리를 하자고 했죠. 그러면 그 노트에는 자신이 취약한 문장들만 모아지게 되고 거기서 철저하게 문장 구조 분석을 하는 겁니다. 대신 유의할 점은 우리가 구문 독해 연습할 때는 문장 구조 분석을 철저히 연습을 해야 되지만 유형별 독해 교재를 풀 때는 문장 구조 분석을 너무 신경 쓰지 말자고 했죠. 왜냐하면 문장 구조 분석을 너무 신경 쓰다 보면은 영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은 문장 구조 분석을 하느라고 내용 파악을 또 놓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최소로만 하되, 하지만 끝나고 나서는 리뷰를 할 때는 철저하게 해주셔야 합니다. 왜냐면 그 연습을 안 하면은 내가 어떤 문장을 못 읽는지 모르고 내가 문장에서 어떤 구조가 약한지 어떤 어법이나 구문이 약한지 모르고 넘어가다가 시험장에서 만약에 그런 문장이 나온다고 하면 거기서 이제 당황하게 되고 머리도 막 하얘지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시험장 가서 실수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독해 노트는 상당히 중요하고 이 독해 노트는 추후에 여러분들이 중급 구문 독해 역할을 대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려운 중급 구문 독해 보지 말라고 했죠. 왜냐면 일단은 중급 구문 독해는 그냥 기본편만 한 2도 정도 해도 충분하고 그 이후에는 독해 노트를 만드셔가지고 거기서 어려운 문장들 모아놓고 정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급 구문 독해를 할 시간에 차라리 유형 독해를 더 많이 푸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는 독해를 풀고 나서 결국 마지막 싸움은 저는 어휘 싸움이라고 했죠. 그래서 독해용 어휘 노트를 만들자고 했죠. 독해용 어휘 노트를 만들어가지고 앞부분에는 앞으로 기출에서 나오는 어휘 생활영어에서 모르는 단어도 정리하시고 뒷부분부터는 독해에서 모르는 단어도 정리하라고 했죠. 특히 영어도 기출 독해가 중요한 이유는 똑같은 지문 당연히 안 나오지만 접근하는 방식 같고 리딩 스킬 같고 그리고 유형별 접근하는 방법 같고 해석이 안 되는 문장 마찬가지 앞뒤 문맥으로 유추할 수도 있고요. 하지만 기출이 중요한 이유는 바로 독해용 어휘라고 했습니다. 영어의 마지막 싸움은 독해 싸움이고 결국은 어휘 싸움이 돼요, 다시.
독해 지문에 쓰이는 어휘들을 많이 알면 여러분들이 쉽게 풀 수 있는 거고, 독해 지문에 쓰이는 어휘들을 많이 모른다면 막힐 수 있는 건데, 기출이 중요한 이유는 영어 독해에서 쓰이는 어휘들은 계속 쓰인다, 기출에서. 그래서 독해 어휘노트를 만들자고 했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늘 항상 독해를 공부하자고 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독해 원리, 독해 전략, 리딩 스킬인데, 저는 생각했을 때 상당히 리딩 스킬이나 뭐 독해 원리, 독해 전략 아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런 걸 모르면 여러분들이 단순하게 해석하기는 급하거든요. 하지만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그러한 전략 같은 걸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아요. 하지만 그 전략은 어디까지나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그렇게 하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까 어떤 유형을 풀 때 제일 앞문장과 제일 뒷문장 그걸 먼저 보고 풀어라? 그런데 저는 약간 좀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어요. 강사님과 수험생들은 달라요. 강사님들은 이미 다 풀어봤어요. 풀어보고 이미 답의 단서를 다 찾아놓고 그거와 관련해서 이제 수업 시간에 여러분 이런 유형은 답의 근거는 이렇게 있고 오답은 이렇게 냅니다. 그리고 이러한 유형 같은 경우는 뭐 독해 리딩 스킬이나 이런 거는 이렇게 활용하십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시험장 갔을 때 수험생들은 달라요. 왜냐면 5과목을 풀고 내 인생이 달려있고 그거를 과연 시험장 갔을 때 앞뒤 이렇게 보고 할 시간이 있을까요? 여러분의 인생에 걸렸는데? 그리고 또 그게 모든 질문이 다 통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또 다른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요. 뭐 주제 제목을 찾는 문장이에요. 근데 여기 문장 딱 중간까지 읽어보니까 답의 근거가 확실히 나왔어. 그럼 마지막 이제 문장들, 남아있는 문장들을 읽어야 될까 말아야 될까? 저는 읽으라고 합니다. 왜냐면 답의 단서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거든요. 가장 마지막에 반대 연결어 나오거나 그래서 내용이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러면은 만약에 본인이 중간까지 읽고서 답의 근거 확실해요. 그러면 안 읽는 게 아니라 일단은 그냥 최대한 빠르게 그냥 읽으세요. 그리고 반대 연결어를 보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모든 질문이 다 리딩 스킬에 다 여러분들이 맞출 수는 없어요. 하지만 참고하면 좋습니다. 그래서 강사님들이 만약에 영어 시험장 가가지고 영어 문제를 풀라고 하잖아요. 저는 약간 이렇게 생각합니다. 만약에 영어 한 과목만 풀면은 뭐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강사님들 똑같이 5과목을 국어, 영어, 한국사, 선택 과목, 전공 과목도 다 넣어가지고 푼다고 했을 때 과연 그렇게 푸는 게 가능할까? 기존에 이미 풀어놓고 분석을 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 뿐입니다. 그래서 수험생들은 참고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신 리딩 스킬이 이럴 때 또 많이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영어 독해 지문이 한 3지문 남았어. 근데 시간이 막 한 1분밖에 안 남은 거예요. 그때는 약간 리딩 스킬을 활용할 수 있겠죠. 즉, 수험생분들은 어떤 리딩 스킬이라는 거는 무조건 맹신한다기보다는 일단 기반 자신이 영어 독해를 단계별 연습하면서 그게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면서 계속 스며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걸 인식하고서 푸는 거지 무조건 꼭 그렇게 하라고 해서 꼭 여러분들이 그렇게 접근하다가 그게 안 통하는 질문 나오면은 그때는 강사님 탓을 할 수 없단 말이죠. 그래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질문은 강사님이 독해 교재가 너무 어려운 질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이거 풀어도 되냐? 저는 이 질문을 오랫동안 계속 많이 받아왔어요. 왜냐면 저희 수강생분들도 많이 풀거든요. 근데 풀었던 이제 수강생들 느끼는 건 뭐냐면 너무 자존감이 떨어져요. 그리고 저도 독해 교재를 리뷰해봤을 때 느낀 건 뭐냐면 too much, 너무 어려워요. 우리 영어 독해가 만약에 10지문 중에서 어려운 독해 지문이 많이 나온다면 풀 가치는 있을 것 같아요. 수능에서 가장 어려운 지문들만 싹 다 모아가지고 몇 제 해가지고 풀라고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 영어 독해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많이 안 나와요, 여러분. 그리고 어려운 문제는 기출로도 충분합니다. 따라서 저는 초시생들은 강사님들의 어려운 영어 독해 교재를 그냥 풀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강사님들은 1년이라는 과정을 쭉 늘려놓고 여러분들한테 강의를 다 팔아야 돼요. 그럼 어렵더라도 다 보라고 합니다. 어려운 동형 모의고사, 어려운 몇 제, 이런 식으로 풀라고 합니다. 근데 문제는 선생님들 뭐냐면요. 영어만 공부하는 게 아니라 다른 것도 공부하기 때문에 당연히 어려워하고 문제는 자신감이 떨어지고 자존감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오히려 역효과 날 수 있어요. 누군가는 그래요. 그 교재 보고서 도움이 많이 되었는데, 자, 여러분, 어떤 교재를 봐도 모든 교재는 자신이 활용을 하면은 도움이 됩니다. 근데 그게 어려운 교재일 필요는 없어요. 특히 초시생분들은, 초시생이 아니죠. 처음 공무원 영어나 소방 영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막 어려운 지문을 많이 모아놓고 풀면은 모든 걸 이제 다 어렵게 생각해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말 것은 우리 영어 독해 시험이 어려운 질문이 많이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지문은 기출도 충분하다. 어려운 지문을 많이 어려우면서 몇 문제 못 풀래? 아니면 좀 그래도 시험과 비슷한 난도의 지문으로 여러 지문 풀래? 당연히 저는 후자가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지문은 여러분들이 풀어도 그걸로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는 아까 말했던 전략 스킬은 어렵지 않은 지문도 충분히 할 수 있고요. 참고로 기출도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강사님들은 아마 계속 보라고 할 거예요. 왜냐면 공포 마케팅이라고 하죠. 어려운 지문을 풀게 하고 여러분들은 영어 말고도 다른 과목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런 지문 풀면은 좌절하고 불안하고 그럼 더욱더 강의를 듣게 된다는 거죠. 하지만 too much입니다. 다른 과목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이 진짜 어려운 과목이 아니고서 막 상위 문제를 막 따서 푸는 거예요. 막 변호사 시험이든 막 영어에서 막 편입 시험이든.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물론 직렬에 따라서는 어려운 문제집을 풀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소방에서는 소방학과 소방관계법규 어렵게 나오니까, 경찰은 이제 형사법, 경찰학, 헌법이 세 과목에서 어렵게 나오기 때문에 상위시에서 문제를 따오기 때문에, 근데 그런 과목들조차도 어차피 모의고사에서 해결이 가능합니다. 강사님들이 상위시험에서 다 문제를 나올 수 있는 걸 다 따와가지고 모의고사로 이제 내기 때문에 충분히 보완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직렬이 아니고서 특히 영어는요, 기출로도 충분합니다. 물론 이런 선수들 풀 수 있어요. 저는 기출 이미 다 풀었어요. 그런 분들은 좀 어려운 문제 풀 수 있겠죠. 하지만 절대 일반 선수들은 어려운 문제 풀지 말라고 하고 싶어요. 왜냐면 저도 자이스토리 독해를 추천하지만 자이스토리 독해도 실전편은 굳이 추천하지 않습니다. 우리보다 어렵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강사님들이 어려운 문제 풀라고 해서 굳이 풀 필요는 없다. 기출을 한번 풀어보세요. 기출도 충분하고 기출보다 더 어려운 과정은 굳이 풀 필요가 없습니다. 아, 선생님 그래도 어려운 문제 나오면 맞춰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하면은 공부의 양이 끝도 없어져요. 그리고 당연히 어려운 문제 나오면은 많이 틀린다고 할게요. 당연히 합격컷은 떨어집니다. 우리가 틀리라고 내는 문제를 틀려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내가 맞춰야 하는 문제를 실수해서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너무 공포 마케팅에 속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